안녕하세요. 한국퀴어영화제 관객분들, 저는 굿마더를 연출한 이유진입니다. 영화 굿마더는 성소수자 자녀를 둔 부모에 관한 이야기예요. 엄마에 관한 이야기이고, 이 엄마는 딸이 동성애자인 걸 인정을 했다는 설정하에, 하지만 그 한 번의 커밍아웃으로 모든 게 해결되지 않은 그 이후에도 계속되어야만 하는 커밍아웃에 관해서 이 엄마가 겪는 내적 갈등들을 보여주고 있는 영화예요. 그래서 영화 자체에 되게 조금 당사자분들 입장에서는 마음 아픈 기억이 되살아나는 부분이 있어서 조금 그런 트리거 워닝을 사실 영화 초반에 넣어야 하나라는 고민이 조금 되기도 했어요. 영화가 자체가 끝까지 되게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결국 소통을 이어나가자는 이야기니까요. 많은 관심과 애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영화 즐겁게 관람하시고, 온라인이지만 한국퀴어영화제 새로운 플랫폼으로 상영을 하게 되니 또 더 많은 관심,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른 영화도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